이야, 이거 차 봐라. 어? 디야, 예, 반갑습니다. 디플라입니다. 정말 또 오랜만에 순천만에 왔습니다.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세 시간 넘게 걸렸어요. 근데 정말 일 년에 한 번쯤은 반드시 와봐야 되는 정말 대한민국 명소 중에 하나인데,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풍경, 예, 보여드리려고 큰맘 먹고 또 왔습니다. 시간이 네 시 이십 분인데 해질 때 이게 진짜 이쁘거든요. 그래서 표를 끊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날씨 진짜 좋습니다. 우와 씨, 줄 봐라. <laughs> 이런, 어, 장난인데. 와, 이거 표가 이렇게 비싸졌나?
그러네, 엄청 비싸구만.
원래 삼천 원, 사천 원 했던 것 같은데? 성인 두 명이요. 예. 와, 여러분, 표가 왜 이렇게 비싸? 옛날에는 한 삼천 원, 사천 원 했는데 팔천 원입니다. 팔천 원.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자, 이렇게 입장합니다. 아, 전부 일몰 보려고 이렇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날씨가 대박입니다. 오늘 진짜 일몰 기대되는데, 아우, 오랜만에 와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진짜 한 번쯤은 꼭 와야 돼요. 이런 터널도 지나가고 분위기 좋구만. 터널을 지나고 나면은 여기 화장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여기가 마지막 화장실 아니거든요. 그래도 혹시나 전망대 올라가려고 하면은 여기 한번 들렀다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면 또 편의점도 있거든요. 물도 하나쯤은 사서 가는 거를 권장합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로 물 한 통 사가도록 해볼게요. 아, 여기 포토존. 야, 이거 뭐 역광이라 뭐 한 개도 안 보이겠네 이거. 오랜만에 걸어봅니다. 야, 억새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? 곧 있으면 엄청난 절경이 또 펼쳐질 거예요. 진짜 날씨 끝내준다. 오늘 지긴다, 맞죠? 풍경이 이래요. 우와, 진짜 바로 셀카 각인데 이거? 이렇게? 바로 셀카 각인데? 그래, 진짜 남는 게 사진이라. 야, 보세요 여러분. 기가 막힙니다. 야, 사람 많은 거 봐라. 아, 이게 아직 덜 자란 것 같아요. 다음 달 그쯤 되면은 이거 원래 순천만 갈대 축제 하거든요. 그때 진짜 이쁜데. 근데 오늘 와, 뭐 말이 필요 없는 풍경입니다. 환상이에요, 환상. 이렇게 쭉 가면 됩니다. 원래 여기 밑에 보면은 개하고 망둥어도 있어요. 내 친구인데 지금 내 온다고 연락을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못 만납니다. 자, 우리가 저기에서 이렇게 걸어온 거예요. 해지기 전에 빨리 올라가야 되는 게 여기 팁입니다. 일몰이 진짜 끝내주거든요. 자, 그리고 지금 동산 전망대로 가고 있는데 일 점 삼 킬로미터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 절로 해가 쭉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곧 마지막 화장실이 나올 거예요. 자, 여러분, 여기가 마지막 화장실입니다. 이 길로 쭉 가면 됩니다. 맞죠, 여러분? 예, 화장실 없습니다. 요게 출렁다리. 뛰면 돼요. 뛰면 됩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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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
아이고, 출렁출렁. 내 맘도 출렁출렁 되구만. 어? 아이고. 자, 이제 이렇게 등산길, 이렇게 흙길 걸어 올라가면 돼요. 요래 가면 됩니다. 마스크 때문에 들숨날숨이 잘 돼야 되는데 이 호흡이 가빠지네. 바로 안경에 김설이 끼잖아. 좋은 게 아니라 어? 여러분 이 컨셉입니다. 예, 힘든 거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일로 가도 되고 쭉 가도 되는데 쭉 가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만나는 장소가 여기입니다. 절로 쭉 가면 돼요. 여러분 진짜 풍경은 이게 아닙니다. 예, 아직 한 발 남았어요. 자, 여러분 요거는 맛배기입니다. 맛배기. 아니, 다 온 거 아니에요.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말로 못할 진짜 장관이 나오는 그 순간입니다. 반전 없이 뭐 기다린 거 없이 뭐 이렇게 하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반전 없는 유튜버잖아. 야, 사진 찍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야, 역시 실망을 시키지 않네요. 최고입니다. 야, 여러분 진짜 이게 돈 주고 볼 수 있는 <laughs> 경험입니다. 배 이렇게 딱 지나가는 거 보면 진짜 이쁘거든요. 딱 해질 때. 저쪽은 이제 다 바다고, 우리가 이제 저 끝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. 이 풍경을 보기 위해서 올라오는데 지금 엄청나게 사람들 많아요. 오늘 진짜 땅거미 탁 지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요 여러분, 이게 용산 전망대거든요. 예, 제일 위에부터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일몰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지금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. 근데 오늘 일몰 시간이 여섯 시 삼 분인가 그렇습니다. 그거까지 좀 기다렸다가 예, 보겠습니다. 노을 치고 있어요 이제. 아, 겁나 촬영했습니다. 진짜 대한민국 살면 진짜 여기는 진짜 꼭 한번 와봐야 돼요. 꼭 한번 와보세요. 맞죠?
인정.
진짜 인정. 예. 진짜 제가 추천합니다. 꼭 한번 와보세요. 이제 어두워지니까 예. 일단 서둘러 하산해 보겠습니다.
자, 출구 나왔습니다. 아, 여러분 나왔습니다. 아, 벌써 밤이 되고 어두워졌네요. 배가 고파요. 그래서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뭘 먹어야 되나? 어, 맛있겠노? 오씨, 근데 맛있겠노 진짜. 음, 이거 보세요. 꼬막.
꼬막이 살이 좀 있다.
음, 진짜 맛있습니다. 아, 여러분 깔끔하게 걸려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순천만 여행 잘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갑니다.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, 순천만 입장권이 팔천 원, 값이 다소 비싸다는 점, 요것만 좀 유의해 주시면은 그거를 대가를 지불을 하면은 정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정말 아름다운 풍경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디바, 예, 디플라였습니다.